보통 30대 중반이 넘으면 피부 노화를 느낄 수밖에 없어요. 주름은 피부 노화 과정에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사람이 늙는 것도 막을 수 없죠. 하지만 최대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하면 흔히 말하는 동안 피부, 젊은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뭘 해야 되냐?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. 자외선을 피하고, 잠을 잘 자고, 몸에 좋은 건강한 식품을 먹는 겁니다. 먼저 자외선은 자디 잔 주름을 만드는 광노화의 주범이니까 무조건 피해야 돼요. 나갈 거면 자외선 차단제 잘 바르고, 강한 햇볕에 오래 있으면 안 되고, 선글라스도 껴야 됩니다. 왜? 눈부시면 눈 찡그리잖아요. 그럼 주름 생기겠죠. 마찬가지 시력이 나쁘면 꼭 안경 쓰거나 교정용 렌즈를 착용해서 찡그리는 습관을 없애야 됩니다.